마가복음 1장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 강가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곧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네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내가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오더라.
아멘.
아멘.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께서 지금 캄보디아 선교 일정 중에 계시는데 꼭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안전하게 돌아오시도록, 몸도 마음도 안전하게 건강하게 돌아오시도록 그래 기도를 해주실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마가복음이 시작이 됩니다. 마태복음이 유대인들을 위하여서 기록되었다고 한다면은 이 마가복음은 로마 문화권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로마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죠. 오늘 마가복음을 보면은 유대인들의 그런 관습을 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스 헬라어보다는 로마 문자인 라틴어가 많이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시간을 갖다 사용할 때 로마식 그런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16장 13절에 보면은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보면은 마가복음에만 구레네 시몬을 갖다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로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되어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은 이미 그 하나님의 그런 구원하신 능력과 기쁜 소식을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방탕한 생활 속에서 살고 있었고요. 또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환경이 매우 위험했지요. 그래서 로마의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새롭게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제자도가 뭔가, 예수가 뭔가, 누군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알므로써 신앙을 새롭게 할 그런 목적을 가지고서 마가복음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은 보니까 1장 1절부터 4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복음이 시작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는가? 이렇게 보니까 마가는 이사야서의 그런 이사야서 40장 3절 또는 말라기서 3장 1절의 그런 예언을 갖다가 인용하면서 예수의 복음이 거기서 시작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진 선지자가 먼저 와서 하나님의 아들을 맞이할 것을 준비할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오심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오래전에 약속되고 예언되어진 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갑자기 꾸며진 일도 아니고 사람이 계획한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미리 말씀하셨던 일이 지금 이루어졌으니 예수님의 그 복음을 신뢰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보니까 회개하는 마음으로 세례를 받는 유대인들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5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예수를 믿고 따르기 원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회개를 통하여 예수를 믿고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회개가 예수를 믿는 시작이고 또 회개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건 뭐냐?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지금 요구하고 계셔요. 오늘 본문에는 회개하는 방법이 기록되지 않았죠. 회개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 좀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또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르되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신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교회에 다니고 있고요, 주일 성수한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을 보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또 세리와 군인들이 권력을 믿고 거짓으로 폭력으로 백성을 괴롭혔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정직하게 일하고 공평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회개하는 태도라고 이렇게 세례 요한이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것은 육신을 따르며 살던 그런 죄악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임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모두가 예수를 믿고 따르고 있다면 회개하고 육체와 욕심을 따라 살고 세상을 따라 살던 그런 방법을 버리고 성령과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또 16절부터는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쭉 보면 나와 있죠. 17절 이런 내용 보면은 예수님 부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하시니 18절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의 보인 반응이 뭐냐? 모두가 같았습니다. 18절에 보니까요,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 20절에 보니까요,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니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요, 모두 가족과 직장을 뒤에 두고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구약에서 어떻어요? 구약에서 아브라함이 그랬죠. 창세기 12장 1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부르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 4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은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는 것으로 시작이 된다는 말이에요. 제자들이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고향, 친척, 아비집은 예수를 믿기 전에 육체를 따라 살던 생활을 말씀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던 생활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정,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을 대적하는 습관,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직장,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을 버리고 돌아서고 떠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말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예수를 믿고 따르기로 결심하였다면, 예수를 영접했다면 육체를 따라 살고 죄악을 따라 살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던 고향과 친척 아비 집을 뒤로 하고서, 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뒤로 하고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향과 친척 아비 집을 두고 예수를 따라가려니까 마음이 갈등이 있어요. 대인관계의 변화가 있고 경제적인 손해가 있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도 예수님께 부름받은 사람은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약속의 땅까지 가야만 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고 성령을 따라가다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됩니다. 이 자리에 와 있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그렇게 제자들처럼 주님을 넉넉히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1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의 시작은 믿는 자들에게 자유와 치료와 회복을 주고 있습니다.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또 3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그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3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41절 42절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자, 이 말씀들의 공통점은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고요, 질병을 치료하시고 문둥병을 고치심으로써 이 사람들에게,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자유와 회복, 치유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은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와 치유와 회복을 누리는 것이 정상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증상, 하나님 나라의 증상은 치유이고 회복이고 자유입니다. 저도 20살 때 몸이 아파가지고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병원에서 가서 검사를 했는데 증상 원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갈 데가 기도원밖에 없잖아요. 그 기도원 가서 한 열흘 정도 막 회개하고 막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오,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성령님의 그 치료하심을 이렇게 경험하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께 나와서 참 회개기도 많이 했습니다. 회개기도 많이 하고 살려달라고 많이 부르짖었습니다. 그랬더니 고통과 괴로움이 떠나가고 치유가 임하고 성령의 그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이기시고 문둥병도 이기시고 각종 모든 질병도 고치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는 통치자세요. 그러므로 귀신도 문둥병도 각종 질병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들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아들이 주시는 자유와 치료와 해방을 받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니까 40절에는요, 하나님의 아들이 주시는 자유와 치료 회복을 누리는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0절 한번 보도록 합시다. 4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꿇어 엎드려 간구하였더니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누구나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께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꿇어 엎드려 간구하면 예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은요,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처럼이요? 이 나병 환자처럼. 그러면은 나병 환자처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예수님은 불쌍하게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치료하여 주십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질병 때문에 아니면 인생의 문제 때문에 고통을 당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이 나병 환자처럼 간절하게 구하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셔요. 주님은 구하는 자에게 치료를 주시고 구하는 자에게 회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요, 이런 성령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담임 목사의 목회가 귀신을 쫓아내는 목회고요, 기도해서 병을 고침받는 그런 목회입니다. 우리 각 교구에서 기도할 때 병도 떠나가고 막 귀신도 드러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특별히 초신자들도 쉽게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응답을 받도록 기도훈련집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누구나 기도하기를 원한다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원하고 예수님의 치료를 받기를 원한다면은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나와서 열심히 간절하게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기도훈련집을 가지고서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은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그 예수님, 하나님 아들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그분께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주님을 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믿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오병이어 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성령이 뜨겁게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긍휼히 베풀어 주옵소서. 또 이 아침에 예물을 드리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11조로 1000번째로 감사 예물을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나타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